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말씀 제목이 조금 생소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춤추는 하나님이기 때문이죠. 춤추는 하나님. 하나님이 막 이렇게 덩실덩실 춤을 추는 거예요. 좀 상상이 잘 안 되죠. 근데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춤도 추시는 분이에요. 우리 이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잘못된 오해들, 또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향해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신지 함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하나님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하나님 하면 혹시 이런 이미지? 네. 혹시 어, 이런 이미지? 아니면 우리 군대 갔다 온 선생님들은 좀 공감할 수도 있는데요. 혹시 이런 이미지? 네. 우리 한국 사람들은요, 여러분, 참 유교 문화의 그 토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윗사람을 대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많아요. 어려워합니다. 윗사람들을 마냥 무서워하고요. 우리 민족적인 그 의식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하나님을 생각할 때도 그런 경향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목사님도 한때 그렇게 하나님을 잘못 생각했던 적이 있었어요. 늘 기도하고 간절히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려도 아, 응답 안 해주시는 분, 또 너무나 높은 기준을 가지고 계셔서 내가 실수한 것, 잘못한 것에 늘 꾸짖으시는 분, 혹은 나에게 행복보다는 고난을 허락하시며 나를 연단하시기만 하는 분. 목사님도 한때는 하나님이 그런 분인 줄로만 알았어요. 하지만 단언컨대, 목사님이 단언컨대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주기도문 처음 시작할 때 어떻게 고백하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근데 목사님이 아까 주기도문이랑 사도신경이랑 갑자기 헷갈려가지고 사도신경을 외워봤거든요. 사도신경에도 나오더라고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예. 하나님은요, 아버지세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다? 아버지시다. 여러분들 중에 어, 무서운 아버지를 가진 분들도 있겠죠. 엄격한 아버지를 가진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아버지는요, 아까 보여줬던 그 막 악독한 사장의 이미지나 막 악마 조교의 이미지랑은 완전 달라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무서움과는 완전 달라요. 하나님은 때로는 무섭죠. 때로는 엄격하시죠. 그러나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우리를 사랑하세요. 때로는 우리가 너무 잘못하는 것 속상하셔서 눈물 흘리기도 하시고요. 또 때로는 우리 때문에 너무나 기뻐서 막 춤을 추시기도 하시는 아버지.
사람들은 그런 아버지 하나님을 오해할지 몰라도 목사님 정말 바라는 것은 우리 중등부 친구들만큼은 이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오해를 풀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음을 오해하지 않기를 바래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마음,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우리로 인하여 춤을 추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래요. 오늘 말씀 읽었던 말씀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말씀 도입부를 보니까요, 예수님 앞에 극명하게 다른 두 부류의 집단이 등장해요. 뭐였죠? 바로 세리와 죄인, 그리고 바리새인과 서기관, 이 두 가지 집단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서로 막 친해 보이진 않아요. 친해 보이진 않았습니다. 어떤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가 자세히 봤더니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죠. 세리와 죄인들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서, 죄인들 향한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싶어서 예수님께 나아가는데요, 그것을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들이 수군수군대며 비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죄인 주제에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어? 또 반대로는 아니, 어떻게 예수님은 죄인을 만나 주실 수가 있어? 이러고 있었던 것이죠. 이 두 집단은 대립하고 있었고요. 또 바리새인과 서기관은 자기의 생각으로 예수님을 그리고 세리와 죄인을 정죄하고 있었습니다. 여기 등장하는 바리새인 그리고 서기관 이 집단은요, 딱 이런 사람이었어요. 아까 보여줬던 이미지처럼 하나님을 그런 분으로 무섭기만 한 분, 하나님을 엄격하고 피도 눈물도 없는 분, 어쩌면 아버지라기보다 사장님으로 보는 그런 집단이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반대로 세리와 죄인의 집단은 어떤 부류였을까요? 세리와 죄인의 집단은요, 참 마음이 겸손한 집단이었어요. 자기에게 죄가 많다는 것을 알았고 그 죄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안아줄 아버지를 기대하고 있었던 집단. 바리새인과 서기관 이 집단은요, 언제나 당당하고 떳떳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 아버지가 아니라 하나님 사장님의 규칙을 다 지키는 사람들이었거든요. 늘 율법을 준수하고요. 그리고 남들 앞에서 있는 척하고요. 자신들은 늘 이 하나님 사장님께 칭찬받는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자신들의 기준에서 세리와 죄인들을 보면 어때요? 정죄받아야 마땅한 사람들, 죄인 주제에 너넨 정말 쓸모없는 사람이야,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할 거야 라고 믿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생각이 옳은가요? 틀린가요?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시선이 바른가요? 바르지 못한가요? 바르지 못하죠. 하나님을요, 완전히 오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더러 들으라고 비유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옛날에 양을 백 마리나 가지고 있었던 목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날 또 목자는 이렇게 양 한 마리씩 세아려 보면서 또 문제가 있는 건 없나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흔아홉 마리인 거예요. 세아려 보니까 한 마리가 없어진 거예요. 또 세아려 보니까 또 아흔아홉 마리인 겁니다. 한 마리를 잃어버렸어요. 그날로 몇 날 며칠을 그 한 마리 양을 찾아 헤매기 시작해요. 산과 들과 골짜기를 구석구석 뒤집니다. 큰 목소리로 양아 어딨니? 이렇게 불렀을지도 몰라요. 때로는 골짜기를 넘고 때로는 가시덤불을 지나고 목자의 몸에 상처가 납니다. 또 절벽을 향해 가다가 떨어지기도 하고요. 온 천지 이 양을 찾아다니다 보니까 발은 부러트고요. 또 눈물을 하도 흘려서 눈도 완전히 헐어버렸어요. 그런데 어디선가 음매하는 작은 소리가 들리기 들렸습니다. 이건 분명 내가 잃어버린 내 잃은 양의 목소리야. 내가 너무나 사랑하는 내 양의 목소리야. 헐레벌떡 목자는 뛰어가죠. 그곳에 갔더니 결국 한 마리의 양이 어쩔 줄 몰라 하며 서 있는 거예요. 목자는요, 그 양을 어떻게 했을까요? 이렇게 했습니다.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이렇게 어깨에 메고 너무나 즐겁게 춤을 추면서 집으로 돌아갔고요. 또 집에 돌아가서도요, 사람들을 다 불러서 잔치를 벌입니다. 너무나 기쁜 나머지 사람들 앞에서 덩실덩실 춤을 추었을지도 몰라요. 예수님이 이런 이야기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들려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이야기에서 우리도 한번 마음을 열고 예수님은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집중해 보길 바라요. 한번 목자의 마음에 여러분 집중해 보십시오. 목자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그 양을 잃어버렸을 때, 그리고 그 양을 찾았을 때 목자의 심정이 어떤 심정이길래 이런 반응을 보였을까요? 자, 목자의 마음은 사장님의 마음이었을까요?
아니죠. 목자의 마음은요, 사장님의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만약에 사장님처럼 생각했다면요, 그 양을 찾으러 나서지도 않았겠죠. 아니, 아흔아홉 마리나 있는데 그 한 마리를 찾으려다가 내 시간적, 금전적 손해보느니 안 찾겠다라고 하는 게 보통 사장님들의 마음이고요. 또 금방 또 한 마리 태어날 걸 때 내가 뭐하러 힘을 써서 찾아, 그냥 포기하고 말지. 이게 바로 사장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목자의 마음은 사장님의 마음이 아니었죠. 예수님이 들려준 이야기에서 이 목자는 그렇지 않았어요. 양을 찾아 밤낮 헤맸고요. 위험을 감수했고요. 자신이 겪는 아픔은 신경조차 쓰지 않아요. 왜요? 목자는 잃어버린 양을 가축으로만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목자는 잃어버린 양을 자식으로 여겼기 때문에. 목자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목자의 심정은요, 아버지의 마음이었습니다. 아버지의 마음. 예수님은 바리새인들 그리고 서기관들을 향하여, 그리고 또 아버지를 오해하고 있는 그 수많은 사람들에 대해서 이, 이 비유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얘들아, 우리 하나님은 사장님이 아니야. 우리 하나님은 아버지신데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아버지시란다. 그 자녀를 잃었을 때 눈물을 흘리며 찾아다니시고 또 그 자식을 찾았을 때 기뻐 춤을 추시는 아버지시란다. 제발 하나님을 향한 오해를 풀거라. 예수님은 이렇게 외치고 계신 거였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 이 비유를 듣고 어떤 생각을 하셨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그 아버지, 그 부성적인 사랑에 다시금 감동하, 감동하셨나요? 아니면 여전히 하나님을 사장님 같은 분으로 오해하고 있나요? 사장님 그러니까 잘 안 와닿죠. 여러분들 직장 생활을 안 하니까. 한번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우리 학교에서 제일 무섭고 꼬장꼬장한 선생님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혹시 하나님을 그런 분으로 생각하고 있진 않나요? 목사님 간절히 바라는 것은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그 오해가 풀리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바라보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아버지 하나님은요, 이 잃은 양을 향해 목숨을 던지는 아버지 하나님은요, 오늘도 잃어버린 양들을 향해서 온 들을 헤매신대요.
자신의 멀리 떠난 자녀를 애타게 부르신대요. 세리와 죄인 같은 그들을 품으시고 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교만의 죄에 빠진 자들도 간절히 부르시고 계시대요. 또 스스로 나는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구나, 나는 더 이상 하나님을 부를 자격이 없구나, 자신을 정죄하고 있던 여러분들에게 또 다가가고 계시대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이름을 목 놓아 부르고 계시대요. 왜요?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들 중에 나 주님과 참 멀어졌다, 아, 주님은 날 잊으셨구나, 아, 주님은 날 찾아오지 않을 거야 라고 오해하고 있는 분 계시다면 아까 보았던 그 잃은 양처럼 한마디만 하지 않겠습니까? 잃은 양이 음매 소리를 냈던 것처럼 여러분, 주님 부르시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요, 우리 주님은 그 음성을 정확하게 들으시고 여러분들에게 손 내미실 거예요. 여러분을 품에 안고 내 아들을 찾았다, 내 딸을 찾았다 하면서 덩실덩실 춤을 추실 겁니다. 이것이 바로 춤추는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으로 더 멀리 떨어져 계신가요? 하나님께 돌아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가서 우리 하나님 춤추도록 만들어주시는 그런 일들을 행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부터는 아버지를 향한 이 오해를 풀고 하나님의 그 춤추는 모습, 그 모습을 나의 기쁨으로 삼아서 우리도 한번 자녀됨으로 인하여 춤추는 그런 기쁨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래요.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께 있기를 축복합니다. 목사님도 그리고 여기 있는 많은 선생님들도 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던 잃은 양과 같았습니다. 목사님도 우리 선생님들도. 그러나 우리가 작은 음성을 냈더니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그리고는 어깨에 들쳐매고 우리가 뭐라고, 우리가 돌아왔다고 기쁨에 춤추시는 그런 일들을 하나님이 하셨어요. 그렇게 목사님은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목사님은 참 이 사랑이 감사하더라고요. 사장님처럼 우리를 도구로 소모품으로 여기지 않는 그 사랑. 세상은요, 우리를 소비하려고만 하잖아요. 소모하려고만. 우리 아니면 다른 대체품을 구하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래요. 하나님은요, 너 아니면 안 된다, 너 아니면 다 필요 없다 하면서 우리를 찾아 헤매시는 그런 사랑의 하나님이셨습니다. 목사님은 그 사랑이 너무나 감동적이어서 목사가 됐어요. 목사가 됐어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나를 그렇게 사랑하시며 기뻐 춤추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다시 한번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다. 하나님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것을 해드리고 싶다. 다시 하나님 기뻐 춤추게 해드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목사가 됐습니다. 왜 그렇잖아요. 철없는 자녀들은요, 하나님, 자, 그 아버지 부모님을 이용해서 자기의 기쁨을 채우지만, 철이 들고 성숙한 자녀들은 아버지의 기쁨이 자신의 기쁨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처럼 하나님을 아버지로 생각하고 하나님 그 아버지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들은 모두 저것을 공감하게 되어요. 아버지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다라는 것. 그런데 꼭 목사가 되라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어, 목사님 개인적으로는 다 목사가 됐으면 좋겠는데, 예, 그러면 성도가 하나, 하나도 없어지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건 안 되고 꼭 목사가 되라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목사가 되지 않아도 우리가 있는 이 자리에서 아버지의 그 사랑을 깨닫고 아버지께 기쁨이 되는 것, 아버지께 그 기쁨을 선물해 드릴 수가 있어요. 있어요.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은 무엇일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은 무엇일까? 이거더라고요. 칠 절 말씀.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바로 잃은 양을 하나님께 돌려다 드리는 것. 그것을 여러분들이 꼭 목사가 아니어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저기 세상 밖에서요, 하나님이 사장님 같은 분인 줄 알고 혹은 하나님을 아예 모르고 잃은 양처럼 또, 떠돌아다니는 경우가 참 많아요. 우리 주변의 친구들도 이웃들도 가족들도 그들 중 하나일 겁니다. 바로 그들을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데리고 가잖아요. 하나님 어떻게 하실까요? 덩실덩실 춤을 추신대요. 너무나 기쁘셔서. 그리고 그게 우리의 기쁨이죠. 자녀의 기쁨. 여러분, 한번 어떻게 해볼까요? 우리 이 하나님의 기쁨을 선물로 드리기 위하여, 하나님을 다시금 춤추게 만들기 위하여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 한 기회가 있습니다. 다음 주에 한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지는데요. 바로 천이십 드림하이 Together. 천이십 드림하이 Together. 이때 진짜 많은 친구들, 많은 잃은 영혼들 교회로 데려오십시오. 그래서 복음 듣게 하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알게 하고요. 그래서 하나님 춤추게 한번 만들어 봅시다. 아멘? 우리 아버지를 한번 춤추게 만들어 보자고요. 할 수 있겠죠? 이 자리에 데려만 놓으십시오. 은혜는 목사님이 끼칠게요. 은혜는 목사님 끼칠 테니까 이 자리에 데려만 놓으십시오. 그렇잖아요.
우리 한 사람을 얻어서 그렇게 기뻐하셨던 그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의 기쁨이 되고, 자녀로서 이 많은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는 이 풍성함, 내 친구, 내 가족, 내 이웃이 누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이 사랑, 영혼 구원의 사명 잘 감당하시길 바래요. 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셔서 참 다행인 것 같아요. 그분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찾아오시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잃은 양들도 더 찾기를 원하시는, 우리의 형제들도 구원하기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 아버지, 그 사랑을 생각하면서 또 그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의 기쁨이 되기를 바라면서 한번 영혼 구원에 우리 한번 몸을 던졌으면 좋겠습니다. 천이십 드림하이 투게더에 우리 한번 뜨겁게 불을 지폈으면 좋겠어요. 우리에게 주신 그 아버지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자, 우리 오늘 마지막으로 목사님의 한마디로 설교를 마치겠는데요. 한번 오늘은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목사님이 저 위에 줄을 먼저 외치면 여러분들이 다음 줄을 외치는 거예요. 오케이? 네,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춤을 추시네. 오, 연습인데 굉장히 잘했습니다. 자, 한번 실전으로 바로 가봐도 좋겠네요. 한번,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 아버지 춤을 추시네. 아멘. 아멘.